그 다음에 그냥 쉽게 생각해서 이 용어가 좀 복잡한데요. 그냥 계쟁물 승계인, 소송물, 계쟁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좀 적당해요. 정식 용어는 계쟁물의 당사자 적격 승계인이라고 하는 <laughs> 용어를 쓰는데, 그냥 계쟁물 승계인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소송물 승계인, 거기에 대한 계쟁물 승계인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자, 당사자 적격 승계인이라는 용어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 변론 종결 후에 계쟁물의 소유권이 다른 사람에게 이전되었을 때 동일 사건에 대해서 다시 소송한다면 그 당사자 적격, 당사자가 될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예를 들어서 봅시다. 내 건물에서 이제 세입자가 차임 연체를 많이 해가지고 건물 명도를 했어요. 판결 났습니다. 자, 그런데 그 건물을 취득한 사람, 판결 확정 후에 건물을 취득한 사람, 또는 그 세입자로부터 점유를 취득한 사람, 이런 사람이 이제 당사자, 계쟁물 당사자 적격 승계인이라고 하는 그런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아까 제가 소송물의 승계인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끄떡끄떡 했지만, 그 다음에 계쟁물의, 이건 왜 계쟁물의 승계인이지? 이렇게 이제 혼란이 오기 시작하는 부분이 이제부터인데, 건물 명도 청구권, 우리가 소송에서 건물 명도 청구권이란 것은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 소유권에 기한 건물 명도 청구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청구 원인이라는 면에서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이 청구 원인이고, 그 중에서 건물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송물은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이고, 건물이라고 하는 것은 계쟁물이라는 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계쟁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계쟁물에. 그래서 그 건물을 그런 판결이 있고 나서 건물을 취득한 사람이나 그 건물의 점유를 취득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소송물의 승계인하고는 관련이 없이 소송물의 승계인이 아니라 그냥 계쟁물의 승계일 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까처럼 토지 소유권에 기한 건물 철거를 했는데 확정이 되고 나서 토지를 취득하거나 그 다음에 건물을 취득한 원고로서는 원고의 토지 소유권을 취득하거나 또는 피고의 건물 소유권을 취득한 이런 경우가 계쟁물의 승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토지 소유권에 기한 건물 철거권은 소유권의 아까처럼 방해배제 청구권 내지 우리가 또 그 임대차 계약의 해지에 기한 뭐 청구권, 건물 철거 청구권 뭐 이런 식의 이제 그게 소송물이고 거기에 토지라거나 건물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히 계쟁물일 뿐이라는 거예요. 계쟁물. 그래서 그런 경우 또 원인 무효임을 이유로 말소 등기 판결이 했는데 만약에 내 소유권, 내가 갖고 있는 등기를 우리 회장님이 위조를 해가지고 가져가 버렸어. 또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그 말소 등기, 원인 무효에 의한 말소 등기 재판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재판이 확정된 후에 그 피고로부터 등기 명의를 못 갖고 있는 사이에 피고가 또 다른 사람한테 넘겨요. 그래서 취득한 거. 그러면 이 재판의 소송물은 소유권에 기한 등기 말소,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소유권의 방해배제 청구권이라고 하는데 그런 소유권에 기한 말소 등기 청구권이 소송물이고 거기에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계쟁물일 뿐이란 말이죠. 계쟁물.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계쟁물의 승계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계쟁물의 승계인은 논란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소유권 변동이 일어났을 때는 이걸 이 기판력의 승계인, 변론종결의 승계인으로 보느냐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논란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구소송물 이론, 신소송물 이론이라고 해서 구소송물 이론은 이제 판례가 취하고 있는 입장인데, 이 구이론은 그 청구란 것이 청구의 실체법상 성격을 승계인인지 여부 판단에 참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물의 청구가 대세적 효력을 갖는 물권적 청구일 경우에는 승계인으로 인정되지만 대인적 효력밖에 없는 채권적 청구일 때는 승계인이 아닌 것으로 해석을 해요. 이게 이제 대법원 판례 입장인데, 자, 이게 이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어떤 내 건물을 다른 사람한테 임차를 줬는데 그 임차인이 차임을 안 내요. 차임을 안 내서 너 나가 라고 하는 것이 건물 명도 사건이잖아요. 근데 그 건물 명도 사건에서 만약에 그 판결이 나고 나서 건물의 소유권이 딴 사람한테 넘어갔어요. 그럼 그 사람이 이제 <clears throat> 변론종결의 승계인이 된다면 재판 없이 그냥, 그죠? 승계집행문 발급받아서 즉각 집행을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새로 소송을 해야 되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변론종결의 승계인이냐 아니냐 라고 하는 부분을 어떻게 판단하냐 입장에서 지금 건물 명도 청구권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건물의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은 계쟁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계쟁물인데, 계쟁물이면 뭐 승계인이 아니야 이래버리면 편할 텐데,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걸 계쟁물의 승계가 된 경우에 있어서 구분을 해가지고 종전 재판이 물권적 청구권에 의해서 재판이 판결을 받았으면은 그건 대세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승계인으로 보고, 채권적 청구권에 불과하면은 대세적 효력이 없어서 승계인으로 보지 않는다. 이런 이제 입장을 취하는데, 자, 그럼 물권적 청구권이 뭐냐? 여기에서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 우리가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하고 임대차 계약 해지 통보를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은 임차인은, 종전의 임차인은 무단점유자의 지위를 가지죠. 그죠? 나 해지, 3회 연체돼서 해지 이렇게 통보하면은 그 순간 그 사람은 무단점유자의 지위를 가지거든요. 그러면 이게 무단점유자를 명도시키는 권원이라고 할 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하나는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으로서 명도를 구할 수도 있고, 내가 소유권자로서 아, 야, 너 왜 계약도 없이 내 소유권을 함부로 점유하고 있는 거야? 나가줘. 그래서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에 의해서 명도를 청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임대차 계약의 해지에 따른 명도 청구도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그 두 가지 다를 우리가 청구 원인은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명도 청구 이게 아니라요. 소유권에 기한 명도 청구냐, 임대차 계약 해지에 따른 명도 청구냐, 요거를 청구 원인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재판에서는 그것을 구성을 해내야 돼요. 명도 청구를, 나는 저 사람을 그냥 명도 요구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권원이 소유권에 기한 것이냐 계약 해지에 기한 것이냐라는 걸 추론을, 이게 들춰내서 명백히 해서, 소위 말하면 명백히 해서 그게 다 이제 기판력하고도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걸 하는 것이. 그래서 봐서 청구 원인을 소유권에 기한 명도 청구를 했다면 그 건물을 나중에 취득한 사람은 승계인이 된다는 거예요. 승계인. 그 다음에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임대차 계약 해지에 기한 명도 청구만 했다면 그것은 채권적 청구에 불과하기 때문에 건물을 나중에 취득한 사람은 승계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대법원 판례입니다. 자, 요렇게 하나 드렸고요. 만약에 어떤 내 땅을 누군가 그냥 무단으로 경작을 해요. 임대차 계약도 없이. 무단으로 경작해요. 그냥 옆집이라고 해볼까요? 옆집에 시골의 땅인데 옆집에 농사 짓는 사람이 무단으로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경작을 해서 토지 인도를 구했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청구 권원, 청구 원인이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밖에 안 나옵니다. 그죠? 계약이 없잖아요. 계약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 해지해서 기한 뭔가 명도 청구가 안 나와요. 그럼 이거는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무단점유자로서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으로서 토지 인도를 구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그것은 만약에 그 땅을 누군가 취득, 확정 판결 후에 그 땅을 취득했다라고 하면은 그 땅을 취득한 사람은 승계인이 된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그 상대방이 그 무단으로 점유한 부분을 점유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 그 사람한테도 승계집행문 부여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조금 이제 뭐 더 설명은 제가 안 드리겠습니다. 시간상. 그냥 조금 더 이제 어떤 여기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는 이제 이해를 조금 더 하고 싶은 사람은 하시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고 싶은 사람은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부담스러운 분도 많을 거예요. 부담스러운 분들은 그냥 이게 기판력이란 게 아사무사하고 어려운 거니까 좀 자세히 좀 맡기자. 좀 더 판결도 좀 들춰보고 정보도 좀 캐고 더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정도만 좀 이렇게 뇌리에 정확하게 좀 가지고 가는 것도 좋아요. 판결이 있으면 뭔가 좀 이렇게 나한테 치명적으로 그렇게 작용할 수가 있다 라고 하는 정도. 자, 요게 이제 계쟁물에 기한 뭐 청구권 부분을 좀 더 보겠습니다.
이 점포에 대한 기존 점유자가 원종우 씨라는 사람이네요. 원종우 씨를 상대로 원고가 승소했어요. 명도하라 승소했는데, 그 다음에 원종우 씨를 넘겨받은 피고가 있습니다. 점유자 피고가 있으니까 피고를 상대로 이렇게 또 소송을 했어요. 승소 판결 받고도 또 명도 소송을 했네요. 그런데 이 원종우 씨에 대한 명도 판결이 채권적 청구권에 기한 것에 불과해가지고, 다시 말하면 이 원고가 소유권자가 아니라 임차인이에요. 말하면 또는 전차인. 그러니까 그것을 점유할 수 있는 권한은 소유권에 기한 뭔가 청구를 할 수 없고, 임차권에 기해서, 채권에 기해서 뭔가 청구하는 이런 구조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임차인이 전차인 상대로 나가줘, 너 왜 차임 안 내? 라고 할 때, 명도 청구를 할 때는 소유권에 기한 방해변제 청구는 못 하잖아요. 소유권자가 아니니까. 그럼 이런 경우에는 채권에 기한 명도 청구밖에 안 되거든요. 임대차 계약, 전대차 계약 해지에 따른 명도 청구. 이렇게 되면 그것은 판례 이론에 따르면 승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계쟁물의 어떤 승계인인데 그것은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기 때문에, 채권적 청구권에 불과하기 때문에 승계인이라 볼 수 없어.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보시고요. 사안들은. 그 다음에, 5분만 더 하고 마치죠. 쉴 시간이 어디 있어. 2003년도 대법원 판결. 대법원 판결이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십시오. 대충 거쳐가는데요. 그래서 이제 물권적, 소송물이 물권적 청구권인 경우에는 어쨌든 사실심 변론중개 승계인으로 본 사안들. 그 다음에 80년 대법원 사건 같은 경우는 소송물이 채권적 청구권인 경우에는 승계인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본 사안들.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게 물권적 청구권인지 채권적 청구권인지 하는 부분이 조금 이해되실 겁니다. 아까 제가 사례를 이제 예를 들어 드렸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요것도 이제 채권적 청구권인데 93년 대법원 판결 같은 경우도 소유권 이전 등기 판결을 받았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 판결을 받았는데 그 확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재판에서 패소한 그 피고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를 넘겨받은 사람, 이런 사람도 이제 그 변론 종결후의 제3자는 아니다. 왜냐하면은 그 예를 들어서 내가 <clears throat> 그 매매 계약을 통해서 어떤 부동산을 샀어요. 그러면 이전 등기 해달라라고 하는 것은 채권적 청구권이겠죠. 매매 계약이라고 하는 채권적 청구권 아니겠습니까? 소유권에 의한 청구권은 안 되죠. 왜 소유권이 없을까요? 산 사람은? 우리가 민법 이론에서 소유권자는 등기를 갖춰야 되잖아요. 그죠? 물권적 합의뿐 아니라 등기가 돼야지 그 소유권을 취득을 하는데, 사서 잔금 다 냈는데 등기를 안 넘겨줘요. 그러면 그 이제 매수자는 소유권이 아니죠. 그러면 이전 등기해 달라라고 하는 그 권리란 것은 매매 계약이라고 하는 채권적 계약에 의한 청구잖아요. 그죠? 그래서 승소 판결을 받았다. 그런데 그 사람이 또 넘겼다. 또 넘겼다. 이렇게 됐을 때 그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이냐 아니냐라는 것이 논란이 되는 겁니다. 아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그 원고가 피고한테 승소 판결을 받은 것은 물권적 청구권에 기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채권적 청구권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넘겨받은 사람, 피고로부터 다시 이전 등기를 넘겨받은 사람 상대로 승계집행문 부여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다시 소송을 해야 돼요. 다시. 그래서 우리가 가처분이라는 걸 합니다. 처분금지 가처분. 그죠? 요런 이전 등기 사건을 할 때 거의 같이 맞물려서 하는 사건이, 하는 신청이 처분금지 가처분이거든요. 아, 소송 실컷 했더니 또 다른 사람한테 넘겼단 말이죠. 넘겼단 말이죠. 물론 뭐 소송 도중에 넘기면 승계인 자체도 안 되고요. 논란도 없고, 그 다음에 소송 변론 다 끝나고 나서 넘겨도 승계인이 아니란 거 아닙니까? 지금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그러니까 소송을 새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욕을 안 보기 위해서 가처분을 해두면 그 가처분을 당한, 가처분이 된 순간은 우리가 가처분의 효력에 따라서 당사자 항정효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당사자가 고정되는 효과를 가져요. 가처분을 해두게 되면. 그러면 소유권은 넘어갔지만, 가처분 이후에 소유권은 넘어갔지만 법적으로는 넘어가지 않은 것으로 보는, 당사자를 항정시키는, 그대로 유지시키는 이런 효력이 있다고 봐서 가처분 이후에 승계한 사람은 승계집행문 발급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하고 비슷한 처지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떤 소송에 어떤 그 소송을 되풀이하지 않는, 불필요한 소송이 되풀이되지 않게 하는 기능을 그 보존 사건, 그런 가처분들이 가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자, 그래서 지금 결국 이제 만약에 앞선 사례로 돌아간다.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풋살 경기장 그 사례로 돌아가서요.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 상대로 이제 재판을 해서 승소했다. 그러면 그 토지 소유권이 다른 사람 경매로 낙찰받았다라고 하게 되면 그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 상대로 한 토지 인도 건물 철거 청구권은 에서 그 청구는 계쟁물에 불과하거든요. 그게 토지라고 하는 것은 계쟁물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소송물 자체가 아니라. 근데 계쟁물을 취득한 그런 사람에 불과한데 그 종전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 상대로 받았던 판결이 물권적 청구권에 기한 거였다면 계쟁물이라고 하더라도 승계인이 되는 것이고, 내가 낙찰받은 사람으로서 승계집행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채권적 청구권에 기한 것이었다면 승계인이 못 되는 그런 결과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토지 소유권에 기해서 그 건물 철거해달라라고 하는 것은 과연 이게 물권적 청구권이냐 채권적 청구권이냐 하는 것은 그것은 그 구성하기에 따라 달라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임대차 계약 해지에 두 사람 간에 임대차 계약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 해지에 따라서 그걸 그 건물 철거 청구권을 토지 인도 청구권, 건물 철거 청구권을 가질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임대차 계약이 해지됐기 때문에 임차인은 무단점유자가 되고 무단점유자로서 건물을 철거해야 되는 의무를 갖고 있기 때문에 토지 소유권이라고 하는 토지 소유권의 방해배제 청구라고 하는 그런 근거에 따라서도 이론 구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제 낙찰받는 사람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정확하게 알라 그러면은 판결문 검색을 좀 해봐야 되고요. 판결문 검색을 하면은 보통의 판결들은 그게 청구 원인이 뭔가라고 하는 부분을 설치를 해줍니다. 그게 이제 기판력이나 이런 부분들하고 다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해줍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통상적으로는 토지 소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에 따라서 하고 and 임대차 계약 해지에 따른 토지인도 건물 철거도 하고, 옳게 된 이제 법조인이라면 변호사라면 두 가지를 다 하죠. 그래서 두 가지 중에 이제 물권적 청구권이 섞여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내한테 판결의 효력이 미치는 거예요. 내가 승계인이 돼서. 그러면 좀 스무스하게 풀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부분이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그 마지막 부분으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이후에 점유자에 대한 승계집행이라고 해서 아까 제가 처음에 그 매매 계약을 했는데 그 매도인이 판결 후에 넘기는 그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송하면서 처분금지 가처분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 명도 사건의 경우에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많이 합니다. 너 나가 이렇게 하는데 소송 한참 하고 있는 사이에 소송 도중에 점유자가 변경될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변론 종결 이후에 재판 다 마치고 나서 변경될 수도 있는데, 만약에 그 재판 다 마치고 난 이후에 변동된다면 그게 아까 민사소송법에 따른 그 기판력의 확장에 따라서 승계인이 될 여지도 있잖아요. 그게 물권적 청구권이라면. 그런데 소송 도중에 많이 일어나요. 점유자 변동이. 그죠? 그 사람은 어쨌든 이제 내 뺄라 그러거든요. 소송 끌라 그러고, 그래서 합의하고서 돈 뜯어낼라 그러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점유자 변동이 소송 도중에 충분히 가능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물 명도 사건을 할 때는 거의 기계적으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항상 따라 붙습니다. 그러니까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그냥 무단 점유자, 무단 세입자 뭐 이런 사람이라면 거기 가서 빨간 딱지 붙여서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 안 된다라고 하는 고시문 이런 걸 갖다 붙이면 이제 효력이 발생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게 되면은 그 뒤에 점유자는, 그 뒤에 만약에 그 점유를 승계받은 사람은 당사자 항정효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당사자 항정효에 따라서 종전 점유자하고 똑같은 취급을 받는 겁니다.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나 똑같은 사람이야, 법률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승계집행문 발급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요 2015년 판결은 그런 이제 당사자 항정효, 가처분의 효력을 받는 당사자 항정효란 것은 원래 점유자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넘겨받은 사람, 뭘 합의해서 넘겨받은 사람, 이런 사람에 불과한 거지, 무단 침탈한 사람, A가 점유하고 있는데 B가 와가지고 밀어내고 B가 점유했다. 그러니까 A가 점유하고 있는데 A 상대로 가처분을 했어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했는데 점유를 넘기지 말라는 가처분이죠. 근데 A가 점유를 넘긴 게 아니라 점유를 뺏겼어요. B한테 뺏겼어요. B가 완력으로 쳐들어와가지고 A 점유를 뺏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B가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당사자 항정효의 효과를 받는 그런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이 2015년 판결에서 논란이 됐는데 그건 아니다. 그거는 당사자 항정효의 어떤 의미란 것은 A가 점유를 다른 사람한테 자진해서 넘기지 마라라고 하는 뜻일 뿐이지, 이처럼 B가 침탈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는 거기에 해당되는 경우가 아니다 라고 해서 B 상대로는 새로 소송을 해야 되는 걸로 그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자, 그런 게 이제 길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건물 명도 할 때 제소전 화해를 가끔씩 하는데요. 제소전 화해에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우리가 제소전화해를 너무 쉽게 생각을 해요. 얘를 그냥 너 나가, 때 되면 나가 라고 하는 게 제소전화해인데, 거기에서 보통은 임대차 계약 시작할 때 그 건물주가 세입자 상대로 제소전화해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임대차 기간이 끝날 무렵에 분쟁이 생기려고 하면은 세입자가 그 다른 사람을 심어 놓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바뀐 사람을 상대로 이 기존 제소전화의 결정을 가지고 바뀐 사람을 승계집행을 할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그 승계집행을 하려 그러면은 이 보통은 이제 건물 명도를 예정을 합시다. 거의 한 90% 이상의 건물 명도이기 때문에 건물 명도에서의 점유자 변경 이런 부분은 우리가 계쟁물에 의한 계쟁물 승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계쟁물 승계인일 때 계쟁물 승계인의 경우에 그 기판력이 미칠라 그러면, 승계인이 될라 그러면 물권적 청구권이 여서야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존의 이제 신청인, 제소전화에서는 신청인, 피신청인 또는 채권자, 뭐 채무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신청인이 피신청인한테 받아둔 그 판결이 제소전화해가 물권적 청구권에 기한 그 그 명도 청구로 구성이 되어야만 그 뒤에 점유를 넘겨받은 사람한테 대해서 그 사람이 승계인이 돼서 집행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지만 반대로 채권적 청구권, 신청인이 피신청인에 대해서 받아놓은 그 부분이 임대차 계약 해지에 따른 뭐 명도 청구라든지 같은 채권적 청구권에 기한 명도 청구에 불과하다면 그 바뀐 점유자에 대해서는 승계 집행을 받을 수가 없는, 이 사람은 승계인이 변론종결의 승계인이라고 보지 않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론 구성을 우리가 표현을 좀 들어드렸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신청인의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권 또는 임대차 계약 종료에 기한 반환 청구권에 기해서 이렇게 명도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요 임대차 계약 종료에 기한 반환 청구권밖에 안 써요. 임대차 계약 종료에 기한 요걸 써야 된단 말이죠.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권 요 부분이 들어가야지 그게 바뀐 점유자에 대한 집행의 효력으로서, 집행의 권한으로서 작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너무 혼자서 열광을 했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